안녕하십니까? 심령퇴마사 칠성도사입니다. 저는 에, 무당이고 심령퇴마사 심령술사입니다. 에, 제가 무당생활을 하면서 겪어왔던 그런 모든 과정을 에, 내부 지식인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뜻은 뭐냐면은 실제 이제 발 내부, 발 안쪽, 특히 이제 허벅지나 정강이, 발, 발바닥, 발등, 이제 이런 이제 가려움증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증상을 느껴보지 못한 사람은 무슨 얘기냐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도 있지만은, 실제 이제 무당이라면은 이제 모든 신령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그런 제자들도 어, 이런 느낌을 받습니다. 그 뜻이 뭐냐면은, 예, 예전에 이제 내 집안 조상님분들 중에서 요즘은 이제 의학적으로 많이 발달돼서 피부병이나 아토피 또는 이제 그런 홍역 같은 경우는 주사를 맞으면은 대부분 다 낫습니다. 하지만 예전에 의학이 발달되지 못하고 이제 그 세상에 태어난 어린이나 또는 이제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이 정도 나이에서 이제 대부분 홍역이나 마마, 마마에 이제 걸려서 이제 피부병을 앓다가 죽은 그런 그 사람이 많습니다. 실제 이제 그 죽은 사람의 영혼, 그 피부병을 앓다가 죽은 사람의 영혼이 사람 몸에 들어오게 되면은 이유 없이 가렵습니다. 한번 가렵기 시작하면은 네, 끝이 없습니다. 잠을 못 자요. 실제 이제 피부 외부 쪽에 가려움증이 있으면은 약을 바르거나 어떤 대책을 세울 수가 있지만은 피부 안쪽에서 가렵게 되면은 이건 사람 의심병밖에 되지 않습니다. 보기는 멀쩡한데 내 몸은 가렵고 따갑고 그런 증상이 나타나면은 어느 누구도 나를 믿지 못하는 거예요. 실제 이제 그런 그 무당들도 그런 느낌이 많이 받습니다. 그것은 왜 그런가 하면은 이제 별성신이라고 해가지고 예전에 이제 피부병을 앓다가 죽은 사람의 영혼이 이제 들어오게 되면 별상입니다. 별상신이 이제 제자들 몸속에 들어오게 되면은 피부가 가렵고 머리가 가렵고 온몸에 이게 가렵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긁으면 안 돼요.
긁으시면은 더 심하게 가렵습니다. 그것은 왜 그런가 하면 자신의 존재를 알아달라고 하는 하나의 표시입니다. 발바닥이나 등이나 가슴이나 여기 허벅지나 또 사타구니, 머리, 얼굴, 어, 목 할 것 없이 막 가려울 때가 있습니다. 절대로 긁지 마십시오. 그것은 앞서 얘기했지만 홍역으로 죽은, 마마로 죽은 그런 피부병을 앓다 죽은 조상이 있으면은 그런 조상이 예, 후손들 몸에 들어옵니다. 자신의 존재를 알아달라고 하는, 찾아달라고 하는 하는 표시입니다. 절대로 긁지 마시고요. 발바닥이 이게 가려우시면은 살살 이렇게 손으로 문질러 주세요. 절대 긁지 마십시오. 긁으시면 더 심하게 가렵습니다. 그 지금 제 에, 심령술사로서 에, 질문자님의 그런 내용을 에, 심령으로 볼 때 몸속에 피부병을 앓다가 죽은, 홍역을 앓다가 죽은 그런 조상의 신이 와 있다는 거죠. 절대로 긁지 마십시오. 이거는 과학적으로 해결 안 됩니다. 의학적으로 해결 안 됩니다. 이거 심령으로서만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초자연적 현상인데 귀신들을 사람들 맹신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귀신들은 있습니다. 영혼들은 있습니다. 절대로 긁지 마시고 살살 손으로 문질러 주시면서 네, 알겠습니다. 몰랐습니다. 도와주세요. 가렵게 하지 마세요. 라고만 얘기하시고 살살 긁지 마시고 문질러 주세요. 그러면은 그 가려움증이 서서히 사라지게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렇게 한번 해보십시오. 절대 긁지 마십시오. 긁으면 더 심하게 상처만 날 뿐입니다. 상처만 피부에 남지 절대 가려움증이 해소가 되지 않습니다. 그건 귀신들의 장난이기 때문이죠. 좋은 하루 되시고 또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네이버 지식인 퇴마사 칠성도사에게 일대일로 질문을 해주시면 성심성의껏 질문해 드리겠습니다. 또한 내 몸에 이제 이런 영혼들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내 집안에도 영혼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내 집안에도 영혼 귀신들이 있기 때문에 내 집안에 있는 귀신들로 인해서 내 몸에 들어오게 되면은 그런 증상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제 귀신들을 무서워하는 그런 비방책도 있습니다. 그 비방책이 궁금하시면은 예, 퇴마사칠성도사 일대일로 질문해 주시고 어, 그렇게 하시면은 예, 여러분께 또 질문자님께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예, 주저하지 마시고 어, 언제든지 일대일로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이버 지식인입니다. 감사합니다.